예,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선 투표 언제 할 것인가 여쭤봤는데 일단 3월 8일 날 1차 투표에서 결판이 나지 않으면 그 다음날 TV 토론을 한 번 더 하고 10일, 11일 이틀간에 걸쳐서 투표를 하고 그러면 최종 결정은 11일 1일 날 합니까?
네.
12일 날 합니까?
제가 알기로는 12일로 알고 있습니다.
12일.
네네.
그러면 12일 날 이제 새로운 대표가 탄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군요.
네네.
다른 얘기 하기 전에 다른 얘기 같습니다만 이 부분도 한번 좀 짚어봅시다. 김두수 소장, 결선 투표를 해본 전례가 우리가 많지 않죠?
예, 제도는 있는데 예를 들어 민주당 그 대선 후보도 결선 투표 제도가 도입돼서 2012년부터 하고 있는데 결선 없이 다들 통과됐거든요.
저는 이번에 국민의힘이 이 결선 투표제를 도입한 게 물론 이제 처음에 시작한 것은 약간 꼼수 성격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이른바 친윤계가 밀고 있는 후보가 안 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읽히는데 어찌됐든 집권 여당이 당 대표를 뽑는데 결선 투표제를 도입했다. 우리가 이 대통령 선거도 한번 결선 투표제를 도입해보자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50%도 안 되는 지지율로 그냥 뭐 1% 오락가락하는 차이로 당선돼놓고 그냥 누리는 권력은 100%니까 결선 투표를 하면 이제 과반수 대통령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차제에 한번 우리가 이런 부분을 좀 확장해보면 어떻습니까?
뭐 그런 논의들이 꽤 많이 있었고요. 그 예를 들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다 결선 투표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선거도 만약 안 뽑히면 뭐 20일 뒤 이렇게 다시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브라질이라든지 이런 그 몇몇 나라에서도 뭐 결선 투표 제도를 많이 도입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그 초박빙일 경우에는 초박빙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그 뭐 15% 이상 차이가 나면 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제도적 보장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국민의힘 이 당대에서는 분모의 문제가 있거든요. 84만 명이 과연 투표를 모바일 하면 보통 50% 정도에서 전후에서 결정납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선거의 큰 구도로 보면 지금 친윤과 비윤이 있는데, 이 비윤의 계열의 사람들이 지금과 같이 흘러가면 과연 투표하겠느냐, 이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유승민이나 나경원 의원 이런 분들이 이제 참여 안 하면 그분들이 그냥 투표를 안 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1차에서 끝나버릴 수도 있다, 이런 이제 분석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3명이나 4명 중에서 자기 영역에 각각이 그 표를 확인하면 1번 주자가 45%나 40% 이하 그 점에서 끝나야 되는데, 이분들이 다 정리돼 버리면 전체적으로는 결선을 넘어갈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기환 대표 정치학 전공했죠.
예.
대선 결선 투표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도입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국론 분열이 이제 심화되는 상황에서는 뭐 비용 문제가 늘 나오긴 하지만 저는 충분히 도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대한민국 대통령은 국민의 과반 동의를 받은 상태에서 출발하자는 것은 저는 뭐 현 시점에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뭐 노골적으로 불복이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불복 분위기가 많이 있는 그런 이유가 바로 그게 깔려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뭐 겨우 뭐 몇 퍼로 얻어놓고 말이야 뭐 이런 거. 그런 점에서 한번 이것도 해볼 만하지 않냐 그런 의견들이 좀 설득력이 있긴 한데요.
네, 저도 한번 도입해 볼 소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대표성이 그 소수, 그러니까 한 40% 내외를 표를 얻고 옛날에 노태우 대통령은 그런 30 몇 퍼센트를 얻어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나머지 65%나 60% 해당되는 사람들이 그 승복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사실은 아무리 다수결의 원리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자신이 찍었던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것과 사표가 많이 발생하는 것은 그 대의성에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한번 우리의 온전한 대통령을 뽑는다고 하면 결선 투표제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개헌을 할 때 한번 충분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뭐 집권 여당이 한번 결선 투표제를 도입을 했으니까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 걸로 봅시다.
네, 네.
아무튼 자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론조사 결과도 그렇고 우리가 한번 짧게 누가 될 것 같은지 한번 전망을 한번 해봅시다. 뭐 최양오 원장 타율이 어떻게 되시더라? 그 안에 그렇게 썩 높은 타율인 것 같지는 않은데
그닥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후보를 얘기해요. 당선 가능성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해요.
객관적으로 한번 전망을 해줘 보세요.
김기현 후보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유는요?
뭐 지금 대오를 지금 형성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대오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지금 뭐 당의 전체적인 힘을 한 방향으로 가는 부분, 그런 것이 느껴지는 상황에서 나경원, 유승민 지금 다
예. 김기현으로 갈 거다.
가는 부분에서 김기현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정기환 대표는요?
저는 뭐 늘 이상주의자인 관점으로 보면 제대로 한번 싸워서 결선까지 초박빙 승부를 한번 기대하고요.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려면 저는 안철수 의원이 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이제 민주당으로서는 좀 불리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윤심이 작동해서 원사이드하게 김기현 뭐 의원이 이긴다 이런 것보다는 안철수 의원의 선전을 통해서 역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두수 소장은요?
흔히 이제 구도 인물 이슈라고 그러는데 구도는 이제 친윤 반윤으로 끝난 것 같고요.
예.
50대 50으로 거의 이제 된 것 같고 인물은 안철수 의원이 조금 더 대선 후보에 가까워서 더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바람을 일으킨 이슈인데 이 이슈 싸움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의 문제인데 현재 지금 김기현 의원이 말하는 거는 알 수 있는데 안철수 의원이 어떤 정도의 그 본인의 메시지를 던질 것인가 쟁점이고요. 뭐 팽팽하긴 하는데 김기현 의원이 지금 현재로는 앞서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그래서
여론조사가 지금 이렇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김수철 부원장한테 여쭤보는 건 좀 부적절한 것
예.
아, 제가 그래도 준비를 했는데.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얘기할 수 있으면 저는 말리지
<laughs>
궁금합니다.
않습니다.
<laughs> 저는 그 지금 상황은 이제 사실 잘 모르는 상황이고요.
궁금합니다.
제가 왜냐하면 김기현 의원 같은 경우에 좀 뭐냐면 이 집권 초기잖아요. 대통령이 이렇게 의중을 갖고 있는데 그 내년도 총선 공천권을 의식한 당협위원장들이 생각보다 이것을 거슬러서 안철수를 지지하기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김기현 후보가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유리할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 후보가 그동안 여러 번 선거에 나왔잖아요. 서울시장 선거도 나오고 또 대통령 선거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전국적 지지율이 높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높았고 또 제가 여론조사를 한번 살펴보니까 부산 경남 쪽에서도 생각보다 안철수 지지율이 높게 나와서
좋아요. 좋아요.
예.
결국은 우리가 이 게임 자체가 초박빙 승부로 갈 것 같고 국민들께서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뭐 친윤 반윤 대결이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꼭 그걸 떠나서 만약에 안철수 의원이 이번에 대표가 된다면 그건 정말로 YS가 3당 합당해서 그 당 대통령 후보가 되는 그런 것에 버금갈 수도 있지요.
네,
왜냐하면 호랑이 굴에 들어갔는데 합당을 했을 때 그 당세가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당의 대표로 들어와서 그야말로 거대 보수 정당에 지금은 집권 여당이 된 그 당의 대표가 된다면 대단한 거고, 안 된다 하더라도 만약에 지금 이렇게 어느 조사에서는 앞서갈 정도로 그래서 만약에 아슬아슬하게 석패했다 하더라도 그 성과는 매우 큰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그 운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 그 대선 과정에서 극적으로 단일화를 하고 그래서 안철수 의원이 굉장히 이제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주목을 받았는데 실제 인수위 과정에서는 실력을 제대로 발휘 못해가지고 야 저거밖에 안 돼 대통령 하겠어 이런 이야기 많이 나왔는데 상황이 어떻게 못 되다 보니까 이번에 저렇게 주목도 받고 되든 안 되든 본인은 정치적 지분을 이제 엄청나게 갖게 되는 이런 상황이 특히 총선 국면으로 가면 안 된다 하더라도 이제 안철수 의원이 뛰지 않으면은 중도 확장 노선을 갈 수 없는 상황까지 이제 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선거 결과와 관계없이 안철수 의원은 상당한 정치적 이득을 이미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안철수 의원이 이번에 안 됐다고 칩시다. 그리고 이제 김기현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렀는데 총선 결과가 좋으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총선 결과가 안 좋았다.
그렇지.
그러면 당연히 대표가 총선 책임지고 사퇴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대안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안철수 대표로서는 이번에 열심히 하는 게 손해 볼 일은 없어 보여요.
네, 네.
최대 수혜자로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이준석 당대표를 이렇게 이제 내보낼 때 그 첫 시동이 사실은 이제 공동정부로 출발한 안철수 그 의원이 뭘 생각했냐면 총리가 될 거라고 봤는데 나는 당에 돌아가서 뭔가 큰 일을 하겠다 그럴 때 이제 아, 당 대표를 맡으려고 그러는 모양이다. 그게 좀 뭐 밀약 같은 게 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준석에 대한 견제 이런 게 들어갈 때 실제로 이제 아, 안철수 의원을 생각하나 보다 이랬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이제 윤핵관들이 하겠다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은 공동정부의 뭔가 보증인이었지만 최대 피해자로 보이는데 이게 이 국면을 국민들이 보고서 약간 응원하는 여론조사에서는 응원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누가 알겠어요? 밀약이 있었는데 깼을지 <laughs> 실제로 밀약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누가 알겠어요? 이것도 나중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하면 그때나 좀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인수위 시절에 저 삼청동 주변에서 실제 들었던 이야기 좀 말씀드리면 정부에 참여했던 분들, 안철수 이제 지금 의원이죠. 그때는 의원 신분도 아니지 않습니까? 총리직을 요구를 했죠. 윤석열 대통령이 줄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당으로 돌아가겠다고 해서 보궐선거도 줄까 말까 결정을 못할 정도로 정치적 존재감이 없었는데 이렇든 저렇든 본인의 정치적 투쟁을 통해서 이제 보궐에 출마를 하고 국회의원이 됐단 말이에요. 그건 이제 다 잊고 있는데 실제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기 직전까지만 해도 안철수 의원은 보증인이라고 했지만 보증인으로서 전혀 대우를 받지 못했던 상황이다. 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역시 정치는 타이밍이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유승민 그 전 원내대표도 못 나온 게 타이밍을 놓쳤거든요.
예.
근데 안철수 의원도 지금 타이밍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선수들이 좀 사라졌잖아요. 이제 나경원도 좀 사라지고 유승민 대표도 사라지고 하니까 대안제로서 딱 뜨는 게 보면 역시 정치는 타이밍이고 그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끝까지 가본 적이 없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laughs> 저는 이제 저도 옆에서 저는 모실 기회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이 다 다르고 했었는데 이제 그분이 내세우는 가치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약간 좀 현실적이지 못한 측면이 있었는데 그동안 뭐 평지 풍파를 거치면서 조금은 현실 접근성이 좀 된 것 같고 또 당을 와서 한번 운영해 보겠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굳이 그 이제 경기도 출마를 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당으로 들어왔고 그동안 했던 것들이 타이밍을 잘 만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좀 몸과 몸집을 확 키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지장, 덕장, 용장, 맹장 다 있는데 운장 못 따라간다고 그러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운이 좋아야죠.
<laughs> 네.
김기현, 안철수 두 후보 간의 양강 구도로 좁혀지면서 신경전도 날카롭습니다. 두 의원들의 얘기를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당내 현역 의원들 중에 안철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사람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도 여전히 계속 비판을 위한 비판, 발목 잡기만 계속한다 그러면 결코 성공적인 모습으로 당에 안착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여러 의원분들이 사실은 지지 의사도 표명하셨습니다. 김기현 의원께서 네거티브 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더니 또 하루 만에 그렇게 번복하시는 모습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오고 가는 공방만 놓고 봐서는 <laughs> 마치 김기현 의원이 추격하고 안철수 의원이 방어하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게 정당의 당대표 선거나 이럴 때 확실히 그 쟁점이 뭐냐면 정통성이 누가 있느냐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조직에 의존해 있는 사람이고요.
예.
확장성, 내가 들어가야 이 당의 영향이 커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제 안철수 같이 외부적 그런 요소를 띠고 있는데 그 두 개가 계속 그 당원들에게 이제 설득력을 가지는데 예를 들면 이준석 당대표 부분은 정통성보다 확장성이 결정적으로 요구됐거든요.
예.
지금 당대표 선거가 좀 애매모호합니다. 총선이 가까우면 확장성이 유리한데 총선이 생각해보면 한 1년 남았긴 하지만 이 여유가 좀 있거든요. 그러면 정통성 쪽으로 기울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이 확장성과 정통성 그 대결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 아무튼 뭐 봅시다. 누가 될지 궁금한데.
제가 조금 말씀드리면 이게 한 달 정도 남았지 않습니까? 3월 8일까지. 시간이 갈수록 누가 좀 더 유리하겠습니까? 이제 두 분이 정치 지도자로서 던지는 메시지 이런 걸 보면 결국 당원들한테 이제 마음을 그만큼 얻고 또 투표 참여까지 독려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김기현 의원 같은 경우는 메시지 관리 좀 해야 한다. 저런 방식으로 당에 의존한다. 대통령이 지원하는 것 같다. 이렇게 갔을 때 실제로 지금 표를 모을 만큼 다 모아서 겨우 이제 40% 후반까지 갔는데 이걸 과반으로 넘어설 만큼의 에너지를 갖고 있느냐는 면에서 보면 좀 메시지 관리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이거 하나는 꼭 좀 짚어보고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최양오 원장 먼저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과정에서 보여줬던 몇 가지 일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 그냥 일반적인 전당대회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유승민 1위를 달렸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유승민에 대해서 이렇게 공격이 막 들어가고 그러면서 이제 나경원 1위를 달렸어요. 주저앉혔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이렇게 친윤계들이 만들어가는 후보가 있는데 그 과정에서 보여줬던 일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우리가 좀 놀랐던 것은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그렇게 때로 이렇게 특정 후보를 비판하는 그런 것, 이런 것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근데 정치판이나 뭐 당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하늘 아래 태양 두 개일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어쨌거든지 뭐 안철수 의원이 지금 뭐 좋은 기회와 좋은 타이밍으로 좀 나오셨지만 결국은 오롯이 이 정부의 성패를 뭐 전체 몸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자기가 책임하에 가는 부분들을 우리가 사실은 인정을 해주고 가야 돼요. 그래서 자기 사람 쓸고 자기가 뭐 공천해서 하는데, 그렇지만 국민이 분명히 이것이 잘못됐을 때는 책임을 물어야죠. 그 책임에 대해서 분명히 응대할 수 있는 용기와 뭐 책임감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도 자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렇다면 일단은 대오가 형성이 굳건하게 되는 부분들은 국민의힘에게는 굉장히 좋을 그런 뭐 시그널이 되지 않겠냐 보여집니다.
차라리 말이죠. 그 일본 말이죠. 아싸리가. 그냥 그렇게 하면은 욕먹었나요? 뭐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뭐 임시로 뭐 대통령을 뭐 당 총재로 추대하고 당 대표는 대통령이 지명한다.
<laughs>
뭐 이렇게 어차피 당헌 당규 바꿀 거면 그렇게 바꿀 수는 없었나요?
네, 그 부분은 저는 <clears throat> 좀 동의하기가 좀 어렵고요. 사실 이 문제는 조금 그 정치학적으로 보면 저희가 이제 권위주의가 해체된 이후에 새로운 정당 리더십, 새로운 여야 그 집권 여당과 정부와의 관계 이런 것들이 설정되는데 저는 좀 우리가 실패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총재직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당에 많이 개입을 하고 예전에 YS 같은 경우에는 직접 공천장을 불러서 줬거든요. 사실 그렇게 되니까 청와대나 용산의 입김이 대통령실의 입김이 너무 당에 많이 투영됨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비민주적 요소가 생기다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 이런 분들은 얼마나 당정 분리를 또 외쳤습니까, 사실은.
예.
그리고 나서 저희가 집권 여당일 때도 상당히 많은 눈치를 봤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그렇고 박근혜 대통령도 상당히 눈치를 봤는데 마지막에 이제 2016년 총선을 거치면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조금 실수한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때 뭐 진박 감별사 논란이 있으면서 과도하게 총선에 개입하려고 했고, 물론 뭐 총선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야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마는 자연스러운 민주적 결정 과정들을 무시한 채 일부 친하다는 이유로 공천을 주거나 이런 것들은 저희 수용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 이후에 지금 한 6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그런 당정 관계라든가 새로운 정당 리더십을 만들 새로운 모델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당의 그 대통령이 됐다, 대통령이 총재가 돼서 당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너무 역행하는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정치를 좀 잘 몰라서 하는 부분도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정치라고 하는 게 그 약간의 관행적이고 문화적인 요인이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럼 저희가 지금 민주주의를 한 역사가 70 몇 년 정도 됐다고 하면 이 과정에 당청 관계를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을 때 문제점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뭐 약간 외람되긴 하지만 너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려고 하는 순간에 불협화음이 생기고 잡음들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보다는 오히려 효율성을 너무 중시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서 저는 이번 전당대회를 거치면서 한국 사회의 정당 민주주의에 대해서 한번 좀 곱씹어 보고 또 네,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딱 그 입장 때문에 이런 문제 이렇게 좀 두루뭉술하게 얘기합니다만 제일 중요한 것은요, 공천제도를 바꿔야 되는
네.
맞아요.
거죠. 공천제도를 바꾼다면 이렇게 무리하게 할 이유도 없는 거고, 왜 지금 윤핵관 중심으로 이렇게 똘똘 뭉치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까? 공천 때문 아닙니까? 왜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우르르 달려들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이해도 안 되는 일을 합니까? 그게 다 공천 때문 아닙니까? 그러면 공천을 제대로 하는 방법을 딱 도입을 해놓으면 이렇게 안 될 텐데, 누가 봐도 윤석열 대통령 안정적으로 임기 후반 운영하기 위해서 자기 사람 좀 많이 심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또 그 반대하는 쪽에서는 이랬다가는 다 지금 뭐 친윤판 될까 봐 반대하는 거고.
그 대통령제의 원리가 뭐냐면 삼권이 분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정당들이 힘이 세지면 대통령의 역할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정당의 힘을 빼기 위해서 미국은 중앙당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중앙당 대표가 없고 중앙당의 공천이 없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투표로 후보를 뽑습니다. Open primary라고 하죠. 우리는 국민경선이라고 부르는. 그리고 당론이 없습니다. 그리고 국회 안에서 교차 투표를 합니다. 공화당 사람이 민주당 대통령 안에 대해서 찬성 투표를 던져도 불이익을 받거나 당의 제명이 되거나 당의 공천에 탈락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유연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대통령제는 그 제도가 필수적이거든요. 그래야 대통령이 나라를 끌어갈 수 있습니다. 의회를 상대로 대화와 타협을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정당 제도는 엄격한 중앙당 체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이 중앙당에 개입하게 되면 그야말로 제왕적 대통령의 권위주의가 완성돼 버리기 때문에 그걸 분리시킨 거고, 그래서 가능한 대통령은 당에 관여하지 않아야 여야를 넘어서는 국가 원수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통령이 이렇게 당에 관여하면 흔히 말하던 청와대 여의도 출장소라든지 법을 통과시키는 역할을 하는 통법부 이런 이야기를 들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걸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알아야 되는데 염치는 있는 것 같아요. 당의 일은 내가 잘 몰라서 잘 모릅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해 왔습니다. 입장이 어떠냐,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입장, 이준석 당대표에 대한 입장을 할 때 아, 나 당무 개입은 안 한다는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러나 현실은 노골적인 개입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open primary 말씀하셨는데 open primary가 도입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민주적 시민들이 많이 있어야 되고 돈 선거, 조직 선거로부터 자유로워야 되는데 아직까지 저희는 그러한 관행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open primary를 하기 어려우니까 여야 정당에서 여론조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론조사만큼 얼마나 오차가 많고 편차가 많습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당의 공천 후보를 뽑다 보니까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좀 아는 사람 주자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관행적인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방향은 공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좀 교훈을 찾아야죠. 그래야 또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댓글 선정해드리겠습니다. 몇 분 소개하죠. 볼프강님, 유승민 전 대표 아무 의미가 없다는 말이 참 안타깝게 다가옵니다. 예. 그리고 추빠님, 유승민 지지 철회다. 현실에서 안 힘든 사람이 어딨냐. 박현숙님도 유승민 지도자로서의 자질이 안 되는 겁니다. 쉬운 길만 찾아가는 사람이 무슨 정치합니까? 이렇게 비판 주셨네요. 나법대 박사님, 대표가 먹고 시다바리 아이가 뭐 그런 의견도 주셨는데, 예, 유승민 전 의원 불출마에 대해서 이런저런 의견 주셨는데요. 추빠님, 저희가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누구 선정하셨나요? 네, 희망님, 유승민이나 나경원 중도 포기했는데 국힘 전당대회에 이제 누가 관심 갖겠어요? 그래도 희망을 가지십시오. 아이디처럼. 예, 두 분께 저희가 한 분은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희망님께는 글래머 화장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20만 명 달성됐을 때 크루즈 상품권 드릴까 아이디어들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시간이 돼요? 김미숙님, 20만 명째 구독하신 분께 상품 주세요. 고우성님, 열자인의 댓글 중 우수작을 선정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촌철살인 댓글 뽑기. 부산이데이님, 돌잔치 가면 가장 멀리서 온 분한테 주지 않습니까? 해외 계신 분들한테 드리세요. 이은주님, 1회부터 개근 댓글 단분으로 뽑아요. 아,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아,
네, 계속 아이디어 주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